네, 무려 팔천 년 전에 살던 한 신석기 사람 유전 정보를 분석했더니 사소한 것 하나하나가 바로 한국인, 우리 모습과 아주 비슷했습니다. 그 의미를 최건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두만강 북쪽 러시아 극동지방의 한 동굴. 역사적으로 고구려와 동부여가 자리했다고 알려진 곳에 위치한 동굴입니다. 이곳에서 발견된 칠천칠백 년 전 신석기인의 유골입니다. 이 유골의 머리뼈에서 추출된 디엔에이를 이용해 게놈을 분석한 결과 갈색 눈과 산모양 앞니의 유전자가 확인됐습니다. 고혈압에 약한 유전자, 마른 귓밥 유전자도 나타났습니다. 전형적인 한국인의 유전 특성과 같습니다. 이 신석기인들이 한국인의 조상이라는 생물학적 근거입니다. 연구팀은 또 한국인의 유전적 뿌리가 북방계와 남방계 아시아인이 수천 년간 유전적으로 섞이면서 만들어졌다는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북방계를 대표하는 고대 악마문 동굴인과 남방계 이제 베트남, 타이완, 대만 이제 원주민들을 이제 슈퍼컴퓨팅을 통해서 게놈을 융합했을 때 한국인이 가장 잘 표현이 됐었고요.
두 계열이 혼합됐지만 실제 한국인은 남방계 아시아인과 유전적 구성이 가까웠고 특히 한국인과 일본인, 중국의 한족은 유전자의 동일성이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 고대인의 게놈 분석을 통해 동아시아인의 생물학적 기원을 밝힌 이번 연구는 국제학술지 사이언스 어드밴스에 게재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건일입니다.